안녕하세요. 엠비언트 전문 튜닝샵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오늘은 저희 야무진튜닝에서 영상은 보시는 분들께 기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시각적, 감성적 엠비언트 효과의 역동성을 담아낸 최고의 기술력 무빙 엠비언트 글로우모션 특가 이벤트입니다. 글로우 모션은 벤츠 S클래스의 특권인 무빙 앰비언트를 고객님의 자동차에 구현해낸 엠비언트 모드입니다. 주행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션이 이뤄지면서 두근거리는 역동성을 갖춘 반응형 모드죠. 또한 단순히 따라하는 수준이 아닌 기술력을 인정받은 특허와 확실한 보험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확실한 제품과 퀄리티로 만들어지는 매력적인 글로우모션. 짧게나마 몇 가지 모션을 한번 보실까요? Welcome ceremony입니다. 글로우 모션의 시작을 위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는 법. Goodbye ceremony입니다. 깜빡이 무빙 모션입니다. 깜빡이 소리와 함께 자연스러운 무빙 패턴이 이뤄집니다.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무빙입니다. 다음은 도어 오픈 모션입니다. 도어 일 열, 이 열 중 열려있는 도어에 무빙이 발생합니다. 음성 검색 중에도 반응 모션이 이뤄집니다. 또한 공조기 설정 상황에서도 무빙이 이뤄집니다. 온도를 높이면 빨간색, 낮추면 파란색 패턴입니다. 좌우 분할 설정이 가능한 차량은 분할 방향 쪽으로 패턴이 흘러갑니다.
이외에도 기어 변속, 스포츠 모드, 후진시 핸들링, 차선 이탈 경고 모션 댄싱 모드, 무빙 고정 그라데이션과 커스텀 무빙 등 정말 다양합니다. 글로우모션 설정은 두 가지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우선 단색 설정, 기본 그라데이션 전환과 밝기 등 기본 설정은 순정 연동으로 이뤄집니다. 여기에 무빙 패턴이나 컬러 조합 변경, 댄싱 모드 설정과 모션 on/off 등 시스템 설정은 스마트폰 앱에서 설정됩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글로우 모션이 특가 이벤트라니 정말 너무 괜찮은 이벤트 아닌가요? 전국에서 소문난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에서 글로우모션 초특가 할인 이벤트로 특별함을 장만하세요. 지금까지 야무진튜닝 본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